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상, 모아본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
네, 상자를 지금까지 아껴놨죠.
네.
몇 개인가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일곱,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열아홉 개나 됩니다. 지금 제 계정인데 제 계정에 아직 나오지 않은 브롤러들이 이렇게 많아요. 그죠? 뭐 혹시 나올 것 같나요?
네.
네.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
뭐가 나올까요? 예상을 어. 한번 해주세요.
저 생각에는 왠지 스프라우트?
음, 스프라우트? 저는 크로우가 나오면 좋겠어요. 크로우가, 크로우한테 많이 공격을 당해가지고 크로우가 한번 나오길 빌면서 두근 두근 우리 금손으로 한번 눌러주십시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이때는 원래 한 개, 한 개 열으면 원래 안 나옵니다.
아, 음, 네. 대형 상자.
오, 틱스타 파워.
오, 스타파워 드디어 나왔고요.
아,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닙니다. 브롤러가 아닙니다.
네.
과연.
자, 이제 좀 천천히 열어주세요. 대, 이제
오, 오, 여섯 개.
네.
다섯 개.
상자.
메가 상자에서는
신중하게 신중하게 열어주십시오.
메가 상자에서는 뭐 나오지 않을까?
나올 수 있거든요.
오, 삼에서
싫어요?
오, 오 일단
일단 스타파워. 오, 또 스타파워.
오, 어, 다 스타파워.
가젯입니까?
왜 다 스타파워인가요?
아, 세 개가 한꺼번에.
제발.
이번 메가 상자는 제발.
제발.
음, 뭐가 좀 나오기를.
제발. 아.
이에서 깜빡해줘야 되는데요. 아, 일에서 깜빡해줘야 되는데 안 나오네요.
아.
이거 좀 뭔가 심각한 거 일반 상자 끝났고요. 대형 상자 제발. 아, 오, 또 있습니다. 대형 상자. 아, 이러면 안 되는데요.
나올까요?
신중하게 눌러주십시오. 음...
다섯 개. 아, 샌디.
아, 나와야 되는데요. 어?
오! 오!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힘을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한테 브롤러의 힘을.
제발 힘을 주십시오.
제발. 신님. 아, 진짜.
아, 스타파워가 또 나왔습니다.
아, 왜 스타파워가 계속 나오나요? 어? 어?
이제
마지막 세 개. 대형 상자, 일반 상자. 신중하게, 신중하게.
마지막.
과연 구독자 여러분, 우리한테
제발. 제발 신중하게.
제발. 아,
아, 이럴 수 있나요?
어, 한 개 더 있습니다.
어, 아직 남았군요.
이거 실화입니까? 어, 아직 남았습니다. 마지막이네요.
네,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요.
이게 마지막인가요?
왜 이렇게, 네.
아, 진짜 마지막 메가박스 이럴 수 있습니까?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습니까?
그러게요. 아니, 아까 세, 삼에서 반짝거린 건 아쉽다.
제발. 그러니까 구독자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으로 힘을 주십시오.
오케이, 사, 삼, 이,
아, 느낌이 안 좋아.
안 돼.
아, 이십 개를 열었는데 하나도 안 나오는 게 실화입니까?
그래도 토큰 더블러가, 나, 토큰 더블러는 나왔긴 나왔는데.
<laughs> 헐. 아, 그렇다면 앞으로 이제 남은 상자, 메가 상자 두 개를 더 모아서 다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저희는 좋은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하세요.
안녕.